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흥남 항구는 혼란의 도가니였습니다. 북한군의 남하로 인해 수많은 피난민들이 살 길을 찾아 몰려들었죠. 영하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얼어붙은 부두에 서서 구조를 기다렸습니다. 하늘에서는 적군의 전투기가 윙윙거리며 공포를 더했고 바다에는 탈출을 위한 배 한 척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희망이 사라진 땅, 전쟁의 참상이 고스란히 드러난 곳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안개 속에서 거대한 실루엣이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미군 화물선 메러디스 빅토리호가 희망의 등대처럼 다가왔습니다. 군인들은 긴박하게 승선을 지시했고 피난민들의 눈에 오랜만에 빛이 돌았습니다. 우리 살았다. 누군가의 외침이 터져나왔고 사람들은 서둘러 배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 배가 단순한 탈출 수단이 아니라 역사에 기록될 기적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수용 능력 여섯 명의 배에 무려 일만 사천 명이 탑승했습니다. 갑판은 물론 화물창까지 빼곡히 들어찬 피난민들. 추위와 굶주림, 공포 속에서도 사람들은 서로를 의지했습니다. 배는 과적로 인해 위험하게 흔들렸고 주변에는 적군의 기뢰가 도사리고 있었죠. 하지만 선장과 승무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명도 잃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삼 일간의 기적 같은 항해 끝에 마침내 부산항이 보였습니다. 피난민들은 탈진한 몸을 이끌고 내렸고 가족을 찾는 이들의 울음소리가 항구를 가득 채웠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단 한 명의 사상자도 없이 일만 사천 명을 구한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되었죠. 이날의 구출 작전은 전쟁의 어둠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과 희망이 사라지지 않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얻었습니다.